구독, 좋아요 꾹꾹.
여러분 반갑습니다. 말씀창고의 서현 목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저희 채널을 응원해주세요. 항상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호세아 9장 1절부터 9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도 계속해서 우상 숭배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하시는 하나님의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의 예언, 이 말씀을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이 내용을 또다시 하나님께서 이번에도 말씀하시는구나 라고 넘긴다면 이 심판이 얼마나 무서운지 우리는 잘 알지 못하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묵상해 보기 원합니다. 1절부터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아, 다른 민족들처럼 기뻐하거나 즐거워하지 말라. 네가 네 하나님을 떠나 음란한 짓을 했고 모든 타작마당에서 받는 음란한 짓의 대가를 좋아했기 때문이다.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이 먹을 것을 내지 못하고 그곳에서 새 포도주를 내지 못할 것이다. 그들이 여호와의 땅에서 살지 못하고 에브라임이 이집트로 돌아가고 아시리아에서 정결하지 못한 것을 먹게 될 것이다. 그들이 여호와께 포도주를 부어드리지도 않고 그들의 제사가 그분을 기쁘게 하지도 않을 것이다. 그것은 그들에게 애곡하는 사람의 빵처럼 돼서 그것을 먹는 사람들은 모두 정결하지 못하게 될 것이다. 그들의 빵은 자신들을 위한 것이어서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기 때문이다. 정기적으로 있는 명절, 해마다 있는 여호와의 절기에 너희가 무엇을 하겠느냐? 보라, 비록 그들이 멸망을 피했더라도 이집트가 그들을 모을 것이고 놉이 그들을 땅에 묻을 것이다. 은으로 만든 그들의 귀중품은 잡초로 덮일 것이고 가시덤불이 그들의 천막을 차지할 것이다. 처벌의 날들이 오고 있다. 심판의 날들이 오고 있다. 이스라엘이 이것을 알게 될 것이다. 네 죄들이 너무 많고 네 적개심이 너무 크기 때문에 예언자가 바보로 여겨지고 영적인 사람이 미쳤다고 생각되는구나. 예언자는 내 하나님과 함께 에브라임을 지키는 파수꾼이다. 그러나 예언자는 그의 모든 길에서 새 잡는 사람의 덫과 같고 그의 하나님의 집에서마저 적개심을 품었다. 그들이 기브아의 시대처럼 깊이 타락에 빠졌다. 여호와께서 그들의 사악함을 기억하시고 그들의 죄들을 처벌하실 것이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기뻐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즐거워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죄악을 저질렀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음란한 짓을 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배반하였습니다. 하나님께 포도주를 부어드리지도 않고 하나님 앞에 제대로 서 있지도 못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음행하고 음행의 값을 좋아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처벌하시고 또한 그들을 흩으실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기쁨의 절기를 그들이 오히려 우상을 섬기는 시간으로 바꾸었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 앞에 더욱더 큰 심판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사실 어느 때보다 기쁘고 즐거운 때가 바로 추수의 때입니다. 그렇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계수하고, 즉 세어보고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가 큰지를 깨닫게 되는 날. 즉 여러분, 추수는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면은요, 하나님의 은혜가 구체적으로 내 눈앞에 드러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타작마당에서 타작을 하고 그렇게 수확하게 될 때 그 곡식들이 쌓여가는 것을 보면서 사람들은 무슨 생각을 했겠습니까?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지켜주셨구나. 하나님께서 먹을 것을 주셨구나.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내 손안의 곡식으로 눈앞에 보이고 만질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나는 것, 그것이 추수의 기쁨입니다. 단지 먹을 것이 생겨서 부자가 되어서 기쁘다, 그것이 아닌 것이죠. 추수는 하나님의 은혜가 눈앞에 현실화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수확의 때는 기쁨의 축제가 열리고 이 기쁨의 축제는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것이며 이 축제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감사할 것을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어떻게 하였는가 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이 곡식들, 추수한 것들을 가지고 오히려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께서 기뻐하라고 하신 것을 가지고 우상을 기뻐하는 일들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들이 우상 숭배를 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알과 아세라가 성행위를 하면 그 바알이 성적인 자극을 받아서 비를 내려준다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추수를 하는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해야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추수를 하면서 아, 바알이 씨를 뿌려서 바알이 음란한 일을 했기 때문에 바알이 우리에게 이러한 것들을 주어서 우리가 먹게 되었다라고 생각하고 그들 또한 음란한 짓을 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다 알고 계시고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똑같은 것을 보고 듣고 손에 쥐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해석이 완전히 달라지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 마음의 문제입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 의미를 미리 알려주셨고 율법으로 정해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것을 듣지 않고 깨닫지 않고 하나님을 떠나서 눈이 어두워지고 마음이 어두워진 것입니다. 사랑하는 말씀창고 가족 여러분, 하나님을 떠나면 눈이 어두워지고 마음이 어두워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여호와의 땅에서 살지 못할 것이다. 즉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서 추방당할 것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 내가 준 땅에서 내가 준 곡식 가지고 너희들이 수확을 하게 되었는데 나에게 고마워하지도 않고 나를 찬양하지도 않고 나를 기뻐하지도 않는다면 내가 왜 너희를 이 땅에서 살게 해야 되느냐라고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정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정기적으로 있는 명절, 해마다 있는 여호와의 절기에 너희가 무엇을 하겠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라고 절기를 주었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라고 절기를 주었는데 그 절기 때마다 하나님이 아니라 바알을 생각하고 음란한 일을 저지른다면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느냐라고 하시면서 처벌의 날과 심판의 날이 올 것을 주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말씀창고 가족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죄가 크고 적개심이 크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예언자를 바보로 여기고 영적인 사람이 미쳤다고 합니다. 7절 말씀을 보면 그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바른 말을 하는 사람을 미쳤다고 합니다. 로마서 말씀도 보면 정상이 비정상이 되고 또한 정상이 죄를 짓는 그 과정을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정상입니다. 상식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생겨나게 되고 그 사람들이 많아지게 되면 오히려 상식이 비상식이 되고 정상을 비정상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죄가 점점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죄가 정상이 되고 죄를 짓지 않는 일들이 비정상이 되는 것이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은 조롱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비웃습니다. 비정상이라고 여깁니다. 왜 그럴까요? 비정상이 정상처럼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의 음행은 최소한 세 가지 이상의 죄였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제사를 드리기만 하면 하나님이 복을 주실 거라고 착각하였습니다. 하나님을 기계처럼 자판기처럼 여겼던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도 섬기고 바알도 섬기면서 우리에게 복을 주는 것이라면 다 섬기면 좋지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자기 중심적인 신앙을 가졌던 것이지요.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재물과 하나님께서 주신 시간을 가지고 우상을 숭배하였던 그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 결과는 포로로 끌려가는 것이고 기근과 멸망을 맞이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초막절은 추수의 절기로 감사와 찬양이 넘치는 축제의 절기인데 오히려 이때 영적인 음행을 더욱더 많이 저질렀음을 하나님께서는 책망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말씀창고 가족 여러분, 이 하나님의 책망은 아주 무섭습니다. 땅을 빼앗습니다. 살 곳을 빼앗습니다. 주권을 빼앗습니다. 그렇게 그들을 다 흩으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사악함을 기억하시고 죄를 처벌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죄를 잊지 않으십니다. 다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죄를 쌓지 않도록 순간순간 회개하면서 그 죄의 무게를 덜어내야만 합니다. 하나님 앞에 죄를 쌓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들, 여러분 이 모습들을 우리가 보면서 우리는 무엇을 생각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점점 하나님에게서 멀어집니다. 그리고 제대로 분별하지 못합니다. 바른 말을 하는 사람도 없습니다. 바른 말을 하는 사람을 오히려 공격합니다. 그 결과 하나님의 은혜도 떠나게 되고 하나님의 저주를 오히려 은혜라고 착각하고 자기 좋을 대로 생각하면서 신앙생활을 하고 하나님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바알을 하나님이라고 착각하면서 열심히 쫓아다니는 일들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이 시대를 살면서 우리는 영적으로 바르게 분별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이라고 말씀함에도 불구하고 정신을 못 차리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우리는 깨어서 근신하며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계속해서 생각해야만 합니다. 사랑하는 말씀창고 가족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을 하는지는 하나님 앞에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바라보고 계십니다. 여러분을 예언자로 세워주십니다. 깊은 타락에 빠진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한 줄기 빛으로 구원하여 주시고 세워주셔서 그나마 사회가 유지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소망을 품을 수 있게 하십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소망이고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무릎 꿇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 땅을 긍휼히 여겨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이 사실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을 바라보며 먼저 무릎 꿇고 회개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우리나라가 열방에 흩어지는 나라를 빼앗기는 민족이 되지 않게 하시고 악한 슬픈 역사가 다시 반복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먼저 기도하고 무릎 꿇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